브루드링 좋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브루드링으로 멸자 하나씩 잘라 먹으면은 개꿀잼이겠다. 멸자 거신. 아, 진짜 감염충 휘감기 있을 때가 진짜 그거, 아니, 좋은 기술은 베타 때만 주고 <laughs> 베타 지나니까 베타 끝나면은 없애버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은 기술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씨, 저그 좋은 기술은 베타 한정이야. 아, 플레이그도 진짜 그거 자날 베타 때는 진짜 초창기 때는, 스투 초창기 때는 플레이그 있었는데 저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그거. 방송에서 플레이그 쓰는 거 쓰고 이제 바로 죽는 거 봤는데 못 보네. 스타2 진짜 완전 초창기 때는 플레이그가 있었습니다. 없어졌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나의 여왕님, 말라이프
스커지도 좋죠. 스커지도 있으면 개꿀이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오, 나의 여왕님, 말라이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오케이, 상대 일단 화염차 받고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일단 화염차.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오케이, 정찰 다 했어.
여왕이 생성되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일단 은벤이기 때문에 멀티마다 여왕 이렇게 두 마리씩 배치해주면은 밴시 꼼짝도 못하죠. 그리고 좀 이렇게 앞쪽에 있는 거에다가 또 이거 지어주면은, 포촉 지어주면은 그만큼 또 밴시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활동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아이고, 두 마리 캐고 있었네. 이런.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에너지 up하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밴시 안 오나요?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일단 발업도 다 됐고,
아무데나 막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걸 한번 돌려볼까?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니 뭐야, 밤까마귀가 왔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트리플이 없어.
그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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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bionic이네? 오케이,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bionic 접수 완료. 아이 미친 밤까마귀 저거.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직 테란이 뭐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트리플이 늦기 때문에 저는 좀 수비에만 집중해도 될 것 같아.
그건 아니죠. 승리를 혹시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변이 완료.
점막 여기까지 펼쳤지롱.
혹시 저그 처음 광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여왕 죽으면 안 돼! 여왕님들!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아, 여왕 너무 많이 죽었고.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뭐 다 안 죽은 건 다행이지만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싸먹겠습니다. 바로 먹방.
진화 완료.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밤까마귀 개빡치게 하네. 자꾸 아까부터 일꾼 계속 잡아먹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글링을 안 되겠어. 배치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 여왕이 죽은 게 아쉽네요.
아, 이걸 못 보네요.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진화 완료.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점막 종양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설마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진화 완료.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그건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점막 더럽게 잘 푸시네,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죠. 혹시 아, 이걸 못 보네요. 진화 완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오바야. 저기 들어가는 건 뭐 자살이지, 씨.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아, 이러면서 저기 정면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설마 확장 아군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을
스풀!
변이 완료.
아이씨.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아, 살려주세요. 아, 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이걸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확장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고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아, 이거 자리 너무
광물 대출
아, 이거 자리 너무 안 좋은데? 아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나의 여왕님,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 탱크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첫 전투 때 그거 버렸어야 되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